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이 돼가지고 벌써 4일입니다. 지난번 제가 방송 때 중국은 누구인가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표현을 구체적으로 하면 중국은 우리에게 누구인가. 우리는 참 역사가 시작되면서 또 중국과 연결된 삶을 살아왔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도 새로운 학문으로 부각되고 있는 것이 지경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지학이라는 게 있어요. 정지학. 그러니까 정치와 지형의 관계가 어떻게 변해왔는가, 이런 학문을 다룬 학이 생겼다고 하면 정지학, 정치와 지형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역사를 크게 대분하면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이 서로 패권을 갖고 다투었다. 그것이 이제 50년에 나타난 중국과 소위 소련이죠. 그리고 미국과 일본 중심의 한반도에서 대립했던 아주 아주 세계대전에 버금가는 한국전쟁이 바로 그것을 표현했고, 그 외에 정치구도는 크게 바뀌지 않고 소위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 간의 소위 대립과 투쟁을 계속하면서 전개되어 온 역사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일본이 2차 대전을 전후해서 세계를 공영화하려고 했던 것도 결국은 해양국가인 일본이 육지를 확보해가지고 세계화 전략을 구상했던 것이 대동아 공영권이죠. 그때 일본은 벌써 오래전 임진왜란 때부터 우리에게 명나라를 치기 위해서 한국을 거쳐가겠다, 이렇게 표현을 썼던 것이 정한론에 출발했던 것입니다. 한국이란 나라를 공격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지나간다고 그랬지. 그리고 또 임진왜란을 전후해서 본다면 일본군이 약 15만 명의 병력에게 조총을 무장해가지고 부산항을 상륙했습니다. 그리고 2주 만에 서울을 함락해버려요. 3주 만에 평양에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선조가 의주로 난을 피하고, 그때 결국은 대륙 세력에 우리가 편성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그 당시 명나라죠. 명나라는 우리의 선조를 중국의 선양이나 장춘에 머무르라고 그랬습니다. 그때 압록강을 건너서 도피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정말 대석학인 우리의 유명한 징비록을 썼던 유재의 재상이 있어가지고 다행히 선조가 의주에서 난을 피하면서 명나라의 수백 척의 해군과 함께 진장군이라고 들어와가지고 한국을 명실공히 협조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중국의 명나라 군대들이 들어와서 엄청난 조선에 또 피해를 줬죠. 소위 주군이란 나라의 입장에서 자기들의 지방정부에 해당하는 조선을 지켜줘야 된다는 강한 의무감이 없이 일본과 밀약을 하고 조선반도 분할책을 사용했던 것도 그 당시 사건들입니다. 그 유성룡이라는 그 영의정이죠. 당시 영의정은 그래도 불굴의 지도자 둘을 창출해냅니다. 그분이 해전에서는 이순신이고 지상에서는 권율 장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명량대첩이다, 노량대첩이다, 이거 다 이순신의 전적 대첩 아닙니까? 그리고 유명한 수도를 사수했던 행주대첩, 그건 권율 장군의 대단한 공적이에요. 그 두 분이 유성룡 씨에 의해서 발탁됐고, 유성룡 영의정은 나중에 귀양도 가고 고통을 당합니다마는 결국 역사의 위대한 인물로 남아서 그분이 남겨놓은 저서가 징비록, 후대 사람들에게 교훈적 가치를 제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한 것은 그 당시는 어떤 기독교적 하나님도 아니고 우리 애국가의 하나님도 아닌데, 그래도 그 징비록에 보면 여러 군데 우리 민족의 위기를 하늘이 극복해 주었다. 그래서 천찬이란 말을 써요. 하늘천자, 도울찬자죠. 천찬. 여러 군데 씁니다. 그만큼 나라의 위기를 우리 민족은 하늘이 지켜줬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우리는 중국이란 나라를 지난번에도 중국 공산당 승전, 소위 국공합작을 통해서 모택동 군대가 기회를 창출해가지고 일본이 들어오니까 내전이 종식되는 거죠. 외국에 침략한 군대를 먼저 막고 우리 내전에 대해서는 논의하자. 이것이 소위 1차, 2차 국공합작이에요. 거기에 장개석이 넘어갔고 주은래가 결국은 홍군을 배경으로 해서, 그리고 그때 당시 우리 조선 사람들은 오직 조국의 광복을 위해서 이념을 초월해가지고 중국 공산당에 가입했고 24,000리 대장정에서 청강산에서 연안까지 24,000리 수백 개 산맥을 넘고 강을 건너서 30만 대군이 3만 명으로 줄어들었을 때 완전히 승복을 하고 국부군에게 손을 들려고 했지만 또는 일본에게 항복을 하려고 그랬지만 조선 사람들이 우리 조국 광복을 어떻게 할 거냐 해서 맹렬히 지지를 하고 지원을 해서 동북 항일연군으로 결속되고, 그것이 북한에 가서 무정휘하에 약 20만 대군이 돼가지고 결국은 한국전쟁을 주도적으로 이끌었던 이런 사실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게 6.25 전쟁이에요. 김일성이 소련의 스탈린에 의해서 발탁돼가지고 평양 계엄군 사령관으로 들어와서 소위 소련이 점령했던 북조선을 장악하게 되죠. 그리고 거기서 소련의 2차 대전의 전승적 분위기를 받아가지고 전투기라든지 탱크를 도입하고 한국전쟁의 주무력기로서 기승을 잡고 서울을 3일 만에 함락하고 낙동강까지 갔다가 결국 거기서 다부동 전투, 지금 영천, 칠곡 이쪽 전투죠. 다부동. 거기서 유엔군의 상륙과 동시에 저항선을 쳐서 이름하여 낙동강, 피로 물든 낙동강을 만들어내면서 끝까지 저항을 해가지고 상륙을 하고 죽신을 하고, 다행히 맥아더라는 명장을 만나서 9월 15일 날 1950년 9월 15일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함으로 해서 우리 아군, 유엔군 및 한국군은 인천에서 춘천까지 전선을 장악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드디어 10월 15일 38선을 넘어서 북진 명령을 내려요. 이승만 대통령이. 그래서 그날이 국군의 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북으로 올라가서 압록강 물을 떠다가 평양에서 이승만 대통령 환영대회를 하고 거의 해산진 일대, 해령, 강계, 해산진 이 일대만 두만강 상류죠. 우리 국군이 못 올라갔어요. 춥기도 하지만은. 근데 중공군이 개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물밀듯이 밀려오니까 장전호 전투에서 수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저항을 했지만 결국은 뚫려서 우리 흥남부두 철수라고는 피나는 철수를 통해서 다시 서울을 내주는 그 1.4후 때예요. 그리고 다시 반격해서 그때부터 시작된 휴전회담의 최전선을 지키기 위해서 서부전선은 미국이, 중부전선은 유엔군이, 동부전선은 한국군이 지켜서 우리 지금 휴전 DMZ를 보세요. 개성이 다 우리 땅이에요. 해주 턱밑까지. 거기는 미군이 맡겨놨더니 주인의식이 없으니까 다 내줘버리고, 우리 국군은 강원도 고성까지 속초를 지나서 다 속초가 다 북한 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지나서 결국 현 DMZ를 형성하고 있는 거예요. 경계선을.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이 한국전쟁에서 우리는 통일의 기회를 포착했어요. 근데 중국은 원래부터 조선을, 우리 옛날 이름이 조선이죠. 조선을 순치의 관계라고 합니다. 입술과 잇몸의 관계다. 이빨과 잇몸의 관계다. 그러니까 잇몸이 무너지면 입이 시려진다는 거예요. 쓸 수가 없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그때는 그래 해양 세력들이 그렇게 상륙을 쓴 길이 육로로 어차피 통해서 올라가야 되니까 지금처럼 뭐 항공모함 있고 원자력 핵잠수함 있고 이런 시대가 아니니까 우리나라를 마치 중국의 관문으로 생각했고, 또 어쩌면 대륙 세력들도 한반도를 최전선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처음엔 그 의미를 잘 몰랐지만은 미국이 53년 7월 28일 휴전하고 12월 달에 가서야 한미동맹의 조약을 체결해요. 그 당시 한국에 어떤 기대가 있었겠습니까? 양국이 침략을 받으면 서로 방위해준다, 그런 조약인데, 상호방위 조약. 그런데 어떻게 한국에 대해서 의존을 하고 이 동맹관계를 맺었을까요? 그것은 아마 절대적 지리적 조건이 한반도가 무너지면 자유세계가 무너지고 일본이 무너지죠. 그러면 일본이 방벽으로서 역할을 못해주면 미국이 공격을 받는다. 이런 지리학적 관점의 한반도의 가치를 인정했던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만일 중국이 우리 국군이 압록강까지 갔을 때 지원군이라고 했어요. 지원군. 조선을 지원해 준다. 의용군에 의해서 왔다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이런 조건을 걸어가지고 한국전쟁에 개입했던 겁니다. 만약 중공군이 개입하지 않았으면 이미 통일시대를 열었죠, 우리는. 그 당시 김일성이는 김정일이 손목 잡고 압록강에다 차를 내던져버리고 도망가서 길림 장춘 옆에 카륜이란 지역에서 라디오 하나 켜놓고 허술한 하숙집에서 몸부림을 치고 있을 때니까. 특히 맥아더가 만주 폭격을 아이젠하워에게 요구했을 때 아이젠하워 거부해가지고 맥아더를 해임시켰지만 엄청난 충격을 받았겠죠. 그때 아마 충격이 북한 핵무기로 이어졌다는 사실이 정설이에요. 자, 여러분, 최근에 우리 대통령 탄핵 때문에 중국 문제가 구체적으로 부각이 됐어요. 우리가 국교를 맺은 지가 벌써 30주년 훨씬 넘었죠. 92년인가 국교를 맺었으니까. 근데 그동안에 중국이 굉장히 우리로부터 우리도 경제적 혜택을 받았겠죠. 왜냐하면 값싼 중국 물건들을 수입해 왔으니까. 근데 중국은 엄청난 소득을 해갔어요. 왜? 조선족 200만 가운데서 100만 이상이 왔고, 중국 사람들이 한국을 통해서 기술 지원, 여러 가지 현대화 시설을 배워갔어요. 그래서 양국 관계가 전략적 동반자 관계까지 격상됐어요. 경제적으로. 그리고 제1무역 대상국이 됐어요. 상호간에. 그렇다면 중국이 근대화에서 결정적 역할을 한 나라는 대한민국입니다. 중국은 일본 사람들 그렇게 친하게 원하게 보질 않아요. 남경 대학살 같은 것을 통해서도. 남경시에서 30만을 도살해버렸잖아요, 일본 사람이. 어쨌든 또 하나 놀라운 것은 중국의 바로 남중국해 해상에 떠 있는 홍콩이라는 지역입니다. 1800년대 초 아편전쟁에서 중국은 영국에 홍콩을 할애해 줘요. 100년간. 말은 조차 빌려주는 거예요. 거기서 영국 통치가 시작된 거예요. 근데 중국이 공산당 당대 중앙회를 통해서 홍콩을 97년 일단 반환은 받았는데, 97년 등소평 죽기 전에 받았는데, 그때 중국이 선언하기를 일국양제라고 그랬어요.
중국은 사회주의지만 국가만 하나일 뿐이지 홍콩은 민주주의를 한다고 그랬어요. 영국식 민주주의. 왜? 세계 자본이 다 들어와 있는데 만일 공산주의 한다 하면 세계 자본이 다 나가면 홍콩이 무너져 버리죠. 그러니까 얄팍하게 양제 한 나라에서 두 제도를 쓴다. 1947년, 2047년까지 약 50년간을 중국이란 이름은 쓰되 홍콩은 민주주의 제도를 쓴다. 영국식 제도가 그대로 있다. 이렇게 세계 앞에 선언했어요. 그러나 홍콩의 민주화가 점점 가속되면서 중국 통치가 안 먹혀 들어가니까 물리적 수단을 동원하는 겁니다. 영국, 홍콩이 독자적 자치제 운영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의회에 간섭을 하는 거예요. 홍콩은 국제적으로 하나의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국제대회에 다 나가잖아요. 지금 올림픽이나 이런 데 보면. 근데 중국이 압력을 넣기 시작하면 군사적 압력을 넣어요. 민주화 안 된다. 그래서 2018년부터 시작한 노란우산 혁명, 중국의 젊은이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대학가에서 중국에 대한 본격적 저항을 한 거예요. 이미 87년에 천안문 광장에서 민주화 운동을 봤거든요. 그 시진핑 독재가 지금 대만도 통일하겠다고 약속을 하는데 중국을 그대로 두겠, 홍콩을 그대로 두겠냐 그런 얘기야. 그래서 결국 이 홍콩의 민주화가 약 3년간 지속된 거예요. 21년까지. 근데 이미 세포 조직을 다 완성해가지고 공산화 세력들을 시켜서 의회를 장악해 들어오고 합법 비합법인 연합적 투쟁을 통해서 일종의 통일전선이죠. 결국은 홍콩에서 민주화를 몰아내버렸다 그런 얘기예요. 홍콩은 완전히 사회주의입니다. 이제 영국식 민주주의가 없어져 버렸어요. 이런 면에서 볼 때 특히 미중 패권 전쟁에서 트럼프라는 보수적 인물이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중국이 그것을 대비하지 않았겠냐. 그 바로 경계성에 있는 가장 중요한 전략지역인 한반도를 중국이 가만히 둘 리가 없다 그러니. 그래서 단순수하게 우리는 조선족을 같은 동족으로 이해하고 그동안 고생한 것에 대해서 엄청난 위로를 주면서 많은 도움을 주고 마음 놓고 우리의 기술 지원을 했던 겁니다. 근데 벌써 반도체 기술에서 빼가기 시작하고 그 외에도 수많은 첨단 기술에서 중국은 우리를 유혹하다가 전부 자기들 기술로 이전을 시켰어요. 지금 인터넷 시장 보세요. 테무라든지 또 통신시장에서 화웨이라든지 또 전자시장에서 싸움이라든지 뭐 심지어 전기차라든지 수소차라든지 이런 모든 첨단 기술 분야에서 내주 깊이 우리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태양광 말할 것도 없고 신안반도 저쪽에 저 잼버리 했던 새만금 다 태양열 전자, 소위 전기죠. 그래서 중국 시장의 상품을 어찌든 지난 정부가 너무 지나치게 관대한 혜택을 줘가지고 지난번 어떤 학자가 얘기했는데 25가지 혜택을 받고 있더라고요. 중국인들은 집 사고 땅 사서 파는데 양도세가 없어요. 5.18 광주 민주화 유공자의 예우보다도 12가지가 더 많아요. 이런 정말로 비대칭적인, 뭐 보험은 말할 것도 없고 의료보험, 이렇게 우리는 중국의 유학이란 이름으로 들어와 있는 공산당들이 중국의 북한 공산당보다 더 조직화되고 세련된 중국 공산당의 세포요원으로 활동을 시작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 탄핵에도 개입을 한 거예요. 동원령을 내리면 일시에 100여만 명이 모여요. 이거 우리 체제하고 다릅니다. 공산당 체제는. 누누이 설명하지만 공산당 체제는 민주주의 체제와는 전혀 다르죠. 아주 국가 통치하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저는 중국은 우리에게 누구인가를 적대시하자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주의 깊게 우리 국민이 자각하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오지금은 서재필 박사가 독립문을 중국의 사신들이 특권을 누렸던 모화관 중심의 영은문에다가 그 문을 헐고 지었을까요? 중국으로부터 정치적 독립이다 이게야. 고종이 대한제국을 선포하던 그 시대까지 우리는 왕위에 뭘 못 연졌어요. 그러니까 고종이 드디어 연호도 만들고 황제, 그래서 민비가 황후가 되는 거예요. 역사적 고통이 많았죠. 이제 드디어 중국으로부터 정치적으로 독립하고 미국과는 우리 안보상 불가피하게 동맹관계를 유지하고 있지만은 자주적인 국가로서 모습을 지녀야 된다는 것이 지금 제가 주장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유심히 관심을 가지고 지금도 전략적 경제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주변 같은 국가로서 유지를 하지만은 가치 동맹이 뭡니까? 같은 민주주의국가란 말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미국의 옆에 위에 있는 카나다나 밑에 있는 멕시코는 같은 민주주의국가니까 안보에 관한 한 불안이 없어요. 뭐 다만 관세에 대해서 이번에 무관세하다가 20% 이상의 관세를 매겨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만은 그건 뭐 트럼프의 정책이니까 미국이 재정적자, 무역적자 뭐 말할 수 없이 적자 덩어리 앉아있는 나라 아닙니까? 다행히 달러가 기축통화기 때문에 견디는 냅니다만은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부담이 많은 나라예요. 자, 이런 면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중국에 대한 경제 경각심을 갖고 그들이 절대로 정치적 개입을 못하도록 경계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높이는 이런 자주적 국가로서 위상을 세워주기를 부탁드리는 겁니다. 그 점에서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중국은 우리에게 어떤 나라인가, 누구인가, 이걸 좀 정확히 규명할 필요가 있어서 오늘 한국전쟁을 전후해서 중국이 한국에 미친 영향, 특히 홍콩의 민주화를 꺾어버리고 공산화 완전시키는 국제적으로 약속한 일국 양제 제도까지 깨가면서 중국 손아귀에다 집어넣고 홍콩 시민을 굴복시켜서 사회주의 체제로 길들이고 있는 그런 현상에서 이게 남의 일이 아니다. 특히 어제 그제 그 젤렌스키가 미국 트럼프 앞에 가서 광물 협상 맺으러 갔다가 전쟁을 종식시켜라. 당신 가지고는 안 되겠다. 미국 임의로 정하잖아요. 체제를 종전을 미국 방식대로 따라갈 사람으로 지도자를 바꾸겠다는 거예요. 힘이 약한 나라는 방법이 없잖아요. 힘을 길러야 하잖아요. 그럼 중국이라는 거대한 나라, 우리보다 영토가 뭐 남쪽만 비교할 때는 100배, 인구는 약 30배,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우리 기술 다 빼다가 지금 세계에서 1, 2위를 다투는 첨단 기술을 갖게 됐어요. 우리는 샌드위치 경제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일본도 지금 분발했어요. 안보비를 올리고 국방비를 올려서 중국에 대한 경계심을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정말로 정신 차리는 자주적 민주가치를 높여서 통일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북한 인권을 우리가 다시 되살려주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도와서라도 남북 통일의 그날을 앞당겨주는 그 시기까지 우리 마음 자세가 정말 자주 국가로서 또 한민족 시대를 열어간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세계사 앞에 당당히 맞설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 짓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